둘 다 저에게 너무 소중하기 때문에.
중요한 일이 겹치면 어디에 가실 거죠?
네?
<laughs> 중요한 일이 겹치면 어디 가실 거죠?
에? 잘 안 들리네요. 네. 안녕하세요. 광운대학교 경영학부 이사학번 20살 구정훈입니다. 네, 저는 광운극회 소속입니다. 반가워요. 고등학교 연극부에서 활동을 했었고 또 연기가 관심이 있었고 연극이나 영화, 드라마에 관심이 있었기 때문에 대학 와서 한번 전문적으로 연극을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들어왔습니다. 너무 좋아요. 진짜로. 꿈 같습니다, 모든 게.
비마랑보다 좋아요?
비마랑은 학교 공식 홍보대사로서 이제 학교의 자긍심을 높이고 사람들에게 홍보하는 역할이기 때문에 둘 다 너무 좋습니다. 이제 또 비마랑은 학교 공식 홍보대사고 극회는 동아리이기 때문에 둘 다 저에게 너무 소중한 단체입니다. 우열을 가릴 수 없죠. 둘 다 저에게 너무 소중하기 때문에.
중요한 일이 겹치면 어디에 가실 거죠?
네?
<laughs> 중요한 일이 겹치면 어디 가실 거죠?
에? 잘 안 들리네요. 네. 스킵 스킵.
네.
진짜 광운극회에 들어와서 한 모든 활동들, 막 짜잘짜잘 활동들까지 너무나 기억에 남는데 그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건 제가 이제 여름 70회 정기공연 때 했던 존경하는 엘레나 선생님이라는 연극인데요. 거기서 제가 발로자 역할을 하면서 2달 반 동안 이제 형 누나들, 스태프들, 연출형 다 같이 노력을 했는데 너무나 행복했고 잊지 못할 추억이었기 때문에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. 기회 되면 한 번씩 꼭 보세요, 저희 연극. 아니 이게 <laughs> 진짜 그때 제가 귀신 블로킹이라는 단어를 모르실 수도 있는데 이제 팀 안에 5명 있으면 그냥 4명이었고 저 혼자서 있다 생각하고 연기를 하는 거거든요. 아니 이제 그날 연습을 해야 되는데 저밖에 없었어요, 사정상. 근데 다른 팀은 연습을 하고 있고 나는 연습을 해야겠고. 네, 눈물이 났습니다. 그때 혼자 하면서. 좀 기억이 좋네요, 참. 하하. <laughs> 이것도 좀 많은 고민이 필요한 문제이긴 한데, 네, 잘하지도 않고 못하지도 않습니다. 살짝 못합니다. 선생님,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 32, 셋, 넷?
아니면 만네. <laughs> 나이가 얼마나 상관은 없지만 전 유미주의자예요. 바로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께 형식적인 제안을 하는 거죠. 저 빵빵이 따라할 수 있습니다. 잠시만요. 난 빵빵이다. 자기가 예매한다며. 자기가 어제 비행기 예매했잖아! 죽고 싶네요. 네, 여기까지입니다. <laughs>
근데 나름 비슷했어요. 나름 비슷했고, 네.
저에게 광운극회란 깨어나고 싶지 않은 꿈인 것 같습니다. 여기에서 모든 한 활동들이 저에게 너무 꿈 같았고 잊지 못할 기억이기 때문에 다시 학교생활 현실로 돌아가기가 너무 싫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이 활동들을 하면서 아, 계속 하고 싶다, 계속 무대 위에 서고 싶다는 생각이 들고 너무나 행복했기 때문에 저에게 광운극회는 깨어나고 싶지 않은 꿈이라고 설명하고 싶습니다.